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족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은 우선 성씨로 이루어져 있는데, 성씨로 본 모계사회와 부계사회, 또 그 성은 모계, 씨는 부계사회의 유산이라는 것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성씨성은 여자 여자가 있지 않습니까? 여자가 날생자, 낳았다. 뭘 낳았냐? 자식을 낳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러면 여자 여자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글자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소곳이 앉아서 두 손을 모아서 기도를 하는, 옛날에는 뭐 제사장이나 또 모교사였으니까 그 부족장이 되겠죠. 옛날에 여성 모계사에서는 여성이 중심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날생자라고 하는 것은 이것을 두 개로 이제 뽑아볼 수가 있는데, 풀초와 쌍날철 아니겠습니까? 쌍날철에 흙토, 즉 흙토라고 하는 것은 흙이 이렇게 조금 봉긋하게 올라와 있는 상태, 새싹이 막 나오기 위해서 봉긋하게 올라오는 상태를 생자라고 봐야, 흙토라고 봐야 됩니다. 흙이라는 것은 만물을 생육해주는 작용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땅 속에 있던 것이 이렇게 올라옴으로써 좀 도독하게 높아지는 상태, 이것을 이제 흙토로 볼 수 있습니다. 요것이 요런 상태에서 싹이 나왔다, 새싹이 나왔다 하는 것이 이제 날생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그 성씨할 때 여자와 날생자를 넣었다는 것은 사람은 여자의 몸에서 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 풀이나 일반 동물들은 이제 다르겠지만, 풀은 초목 같은 경우는 흙에서 이렇게 새싹을 돋고 낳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 이렇게 낳는 것처럼 사람은 그 여자에서 몸에 나는데, 그 이유는 여자는 남자의 씨를 받아서 낳는 것이고, 풀이 나는 것은 씨앗 자체에서 땅을 뚫고 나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그 씨라고 하는 것은 뭐를 의미하는 겁니까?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표면 아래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이제 뭐 감자나 고구마처럼 뿌리의 그 열매를 나타낼 수 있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그 성씨의 씨이기 때문에 남자의 어떤 그 정자를 의미하는 것 아닌가라는 그 것을 의미하게 되겠죠. 그럼으로써 성은 모계 사회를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졌을 때 그 성이라고 했고, 씨는 그 부계 사회로 넘어오면서 아버지의 그 성을 따랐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원래는 그 모계 사회였는데 나중에 부계 사회로 넘어왔다. 그런데 지금도 성씨라고 하는 의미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남녀 평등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남녀 평등을 의미하지 않았으면 그 씨명이라고 해야 되고 씨성이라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지금까지도 성씨라고 얘기하거나 혹은 부계사회의 씨를 없애버리고 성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모계사회가 없었다면 부계사회가 중심이었다면 씨명이라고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과거에 뭐 남자가 남존 여비 사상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았다. 여성이 어떤 그 주도권을 쥐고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그 하나의 가족을 이루는 상태에서는 그 아무래도 그 여성이 중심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그 일백백자입니다. 일백백자는 보시는 것처럼 그 이렇게 벌집이 그려져 있는데 말벌들이 모이는데 한 곳에 모이는 벌집에 약 100여 마리가 있다고 합니다. 요 그 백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을 뜻하는 하나의 일자다가 흰백자를 썼지 않습니까? 이것은 흰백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흰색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흰색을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엄지손가락의 손톱 윗부분에 있는 반달처럼 생긴 것을 흰백이라고 얘기합니다.
또 흰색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기 때문에 모든 곳에 어떤 것에 칠이 가감되지 않은 곳, 이런 상태를 이제 흰백이라고 봐야 되고요. 결국은 일백백자는 100이라는 숫자를 나타내게 됩니다. 이 100이라는 숫자를 나타내는데 위에 살펴봤던 성자와 비교를 해본다면 백성이 아니겠습니까? 백성이라고 하는 것은 100가지의 성을 이야기하는 것으로서 문무백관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성씨를 갖고 있는 것이 아무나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문이나 무에 출중한 뛰어난 사람들이 조정에 모여서 그 정치를 토론하는, 정사를 논하는 그러한 상태를 얘기하는 거였거든요. 이러한 사람들만이 100가지의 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에 비해서 이 성씨를 갖지 뭐 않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하층민, 예를 들어서 노예라든가 천민이라든가 혹은 그 서민들을 이야기하겠죠. 그런 글자로 나타나는 것이 그 여러 서자가 있습니다. 여러 서자는 지범자, 지범자는 이 간청 같은 것을 의미해서 이렇게 어떤 벽이 터져 있는, 벽이 한쪽 벽만 있는, 진면자는 이와 같이 양쪽 벽, 사면에 다 벽이 있는 것을 얘기하고, 이건 벽이 하나만 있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혹은 터져 있는 벽을 의미하게 됩니다. 이러한 터진 곳에 수무립이라는 것은 스무 사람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수무립은 이렇게 그 숫자를 두 개 써서 두 개에다가 이것을 연결시켜 준 것 뿐입니다. 그래서 이게 수무립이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불화변인데, 불화라는 것은 이렇게 밑에서만 불이 타고 있는 것은 모닥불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밑에서 잔잔하게 타오르는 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쓰는 불화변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가 이렇게 세워서 여기에서 불이 붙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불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네 개를 연이어서 붙인 것은 잔잔한 모닥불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의미하는 여러 서자는 이렇게 벽이 쳐져 있는 집에서, 즉 담벼락에서 이렇게 20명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 앉아서 불을 쬐고 있다. 너무 추운데, 추운 상태에서 너무 추워서 불을 쬐고 있는 상태, 어디 몸을 가리거나 누이거나 쉴 수 있는 곳이 없다. 이러한 사람들 보고 서민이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현대나 과거나 고대나 거의 같은 뜻을 갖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런 서민들은 성이 없었습니다. 성을 가질 수도 없고 부여해 주지도 않았고, 또 이름을 정확하게 불러줄 수 있는 것도 없었던 상태인 것 같습니다. 즉, 백성들은 귀족사회였다 그런다면 이런 서민들은 노예나 또 혹은 하층민, 천민 이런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귀족이라고 하는 것은 천민이나 서민이나 하층민이 없었으면 귀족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귀족이 생기는 거겠죠. 그 귀족이 바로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백성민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참 어려운 글자입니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와 같이 입구자 비슷한 것은 사실 눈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 밑에 내림과 이와 같이 표시되어 있는 것은 우리가 전에 배웠던 매울 신자 있죠. 매울 신자를 보면 이것이 묵형을 가하는 도구 아니겠습니까? 이 묵형을 가하는 도구, 즉 칼이나 활이나 이러한 것을 이용해서 눈을 찌르는 이런 상태. 눈을 왜 찔렀을까요? 옛날에는 이제 전쟁이 많이 일어났으므로 이 전쟁이 일어났을 때 포로를 데리고 오지 않습니까? 포로를 데리고 오면 포로인 것을 증명시키기 위해서 노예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을 구분시키고 힘을 빼앗아야 되겠다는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눈을 찔러서 이 사람들이 애꾸눈이 되게 되면 방향 감각이 좀 둔해지지 않겠습니까? 원래 두 개의 눈이 있었는데 하나를 없애버리면 방향 감각을 잡기 힘들고 힘을 쓰기가 무력할 것입니다. 이래서 요것을 갖다가 노예로 의미했는데 현재는 요 백성민자가 어떻게 평민과 동일시하게 쓰는 글자로 이제 바뀌었을 뿐입니다.
원래의 뜻은 백성민자라는 것은 노예를 나타내는, 즉 권력을 행사하지 못하고 잠자는 사람, 그 외꾸는 이러한 것을 의미를 했습니다. 이것을 종합해 보면 백성과 서민, 귀족과 하층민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